다 같이 자신과 자손이 복을 받는 비결.
자신과 자손이 복을 받는 비결.
자신이 복을 받기 원하시면 아멘.
아멘.
아, 자손이, 자손이라는 말은 영적 자손과 육신의 자손을 다 의미하는 거거든요. 자손이 복을 받기 원하시면 아멘.
아멘.
그럼 오늘 정신 차리고 잘 들으면 나도 복을 받고 자손도 복을 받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십삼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르호보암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아멘, 아멘. 다 같이 르호보암, 르호보암, 르호보암 왕은 솔로몬의 아들이에요.
르호보암, 르호보암.
솔로몬 아들인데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을 했다. 백성이 뭐라고 부탁했냐면은 르호보암이 아버지가 죽고 새로 왕이 됐어요. 왕이 됐을 때 왕을 찾아가서 임금님, 임금님 아버지가요, 우리 일 엄청 시켰어요. 우리 성전 짓고요, 궁전 짓고요. 아, 그리고 솔로몬 왕이 부인이 많아가지고 부인마다 궁전 다 짓고, 아, 그리고 토목공사를 많이 했어요. 솔로몬은 워낙 머리가 좋아서 토목공사, 물공사 이런 거 했거든요. 그게 엄청 고생하는 거예요. 지금은 불도저가 있지만 옛날엔 삽으로 떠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댐을 만들고 그냥 물이 흘러가게 만들고 얼마나 힘들어요. 우리 너무 고생해서 잘 살게 된 건 좋은데 우리 너무 고생했어요. 그래서 조금만 쉬게 해주세요. 우리 집도 좀 돌보고 우리 집안일도 하고 좀 그렇게 조금만 쉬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르호보암 왕이 잠깐만요. 내가 물어보고 내가 물어보고 대답해 줄게요. 삼 일 뒤에 오세요. 갖다 보냈어요. 보내고 아버지에게 옆에서 솔로몬 왕에게 정치를 같이 했던 아버지의 보좌관들, 그, 그분들에게 물어봤어요. 그분들은 노인이죠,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노인들이 아유, 그 백성들 말 들어주세요. 좀 풀어주세요. 고생 너무 했어요. 그러니까 좀 풀어주세요. 그게 좋은 거예요. 풀어주세요. 그러고 나서 이 왕이 자기 친구들에게, 젊은 보좌관들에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러니까 젊은 보좌관들이 임금님, 봐달라고 봐줍니까? 그러면 임금을 우습게 합니다. 딱 잡아야 돼요. 이럴 때요, 세게 나가야 돼요. 세게 나가고 어딜 봐줘 이것들이 진짜 이러면서 그냥 팍 뭉개버리세요. 그래야 나라가 기강이 섭니다. 봐달랜다고 봐주면 나라가 임금을 우습게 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노인들은 봐주라 그랬는데 젊은 어린 사람들이 세게 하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어, 르호보암 왕이 노인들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갔어요. 그러니까 노인 말을 들어야 돼.
아멘.
어, 젊은 사람들은 아멘 해야 돼. 어, 노인들이 어, 희말이 없어 보이고 별 볼 일 없어 보이지만 살아봤어요. 살아봤어. 경험보다 더 좋은 교과서는 없어요. 경험을 했는데, 그래서 노인들 말 듣는 게 중요해요.
아멘.
근데 노인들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당신들의 멍에를 무겁게 했습니까? 나는 당신들의 멍에를 더 무겁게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무겁게 했죠? 나는요, 솔로몬 왕보다 더 무겁게 할 거예요. 내가 만만해 보입니까? 그렇게? 어, 내가 그렇게 안 해요. 나는 더 세게 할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십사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우리 아버지가 채찍으로 징계했습니까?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할 겁니다. 이 전갈이라는 말이 원래 채찍이란 말은 없어요. 그냥 아, 아버지가 채찍으로 했으면 나는 전갈로 때릴 겁니다. 아, 전갈, 영어로는 스콜피온이거든요. 아, 채찍으로 맞으면 굉장히 아파요. 굉장히 아픈데 전갈에 쏘이면 죽어요. 우리 아버지가 아프게 했습니까? 난 죽일 거예요. 말 안 들어? 죽여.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아주 말을 진짜 무식하게 하는 거예요. 나는 죽일 거예요, 전갈로. 왕이 이와 같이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그냥 잘 풀어주면 되는데 진짜 바보 같은 말을 한 거예요. 아니, 독재를 하더라도 말은 잘할 수 있잖아요. 푸틴이 뭐라 그래요?
나는 백성을 사랑합니다. 아, 그러잖아요. 김정은도 그래. 백성을 사랑한다고. 독재자들이 애들하고 사진 찍으면서 자기는 백성을 사랑한다고 그래. 뒤로는 독재하면서 말 안 듣는 사람들 다 죽이면서 독재 그렇게 해요. 아, 독재할 때라도 말은 잘하면 되죠, 말만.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말을 바보같이 하는 거예요. 그게 왜 백성 말을 듣지 않고 왜 그렇게 했느냐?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대요. 그러니까 바보 같은 말을 왜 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 다 같이 아히야.
아히야,
아히야는 선지자예요. 선지자인데 동네가 실로예요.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다 같이 여로보암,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여로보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아히야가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여로보암을 만나서 선지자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말씀만 하는 거예요. 아히야가 여로보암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줬어요. 그 내용이 뭐냐? 그 내용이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죠. 시작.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멘. 이 여로보암이란 사람은 큰 용사였다. 군인이에요, 군인. 근데 싸움을 잘해. 용감하고 싸움을 잘했대요. 근데 솔로몬이 딱 보니까 싸움을 잘하는데 부지런해. 사람이 부지런해. 그러니까 솔로몬이 똑똑하잖아요. 지혜가 있잖아요. 그런 사람을 감독을 시키는 거예요. 감독은 부지런해야 돼. 왜냐하면은 여기 와서 보고 여기 와서 보고 여기 와서 보고 또 여기 와서 보고 막, 막 봐야 돼. 그래야 감독을 잘하잖아요. 감독이 가만히 있으면 돌아가요? 안 돌아가. 그러니까 부지런해야지 리더가 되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이 직장에서 리더가 되려고 그러면 부지런해야 돼. 그럼 사장이 딱 보고 있다가 리더를 올려주는 거예요. 아, 그렇다니까.
아멘.
게을러봐. 누가 올려줘. 절대 안 올. 아, 저건 나가지도 않네. 그러고 앉아있지. 열심히 해야지 올라가고 월급도 올라가는 거예요. 아만 안 되는 관도 그냥 그건 뭐. <laughs> 하여튼 그 이제 아, 솔로몬이 딱 보고 있다가 저 부지런하네.
아멘.
아, 저 싸움도 잘하고 부지런하네. 그래가지고 요셉 족속 일의 감독이라는 얘기는 이스라엘에서 제일 큰 지파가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예요. 요셉 지파인데 거기 전체의 일을 감독하게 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이게 이제 노동청장 아니면 뭐 고용부 장관, 그렇게 이제 벼슬을 하게 된 거예요. 출세했죠. 출세했는데 근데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 그 선지자 아히야가 둘이서 길에서 만났다. 그때 아히야는 새 옷을 입었대요. 부인이 새 옷을 쫙 만들어 줬나 봐. 새 옷을 입었는데 두 사람만 들에 이렇게 있었대요. 아무도 없고. 삼십 절 우리 계속 봅니다. 시작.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열두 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열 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아히야가 새 옷을 열두 조각으로 찢었대요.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아깝지. 옛날엔 새 옷이 그렇게 막 흔한 게 아니에요. 이걸 열두 개로 찢었대. 집에 가면 부인이 뭐라 그러겠지. 하여튼 열둘로 찢고 나서 여로보암에게 열 조각을 준 거예요. 너 열 조각 가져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 손에서 찢어서 빼앗아 열 지파를 너에게 주겠다. 너 왕 된다는 거예요. 매니저로 일했는데 네가 이제 열 지파의 왕이 된대요. 놀랬겠어요? 안 놀랬겠어요? 아, 놀래지. 이거 선지자인데 이거 거짓말은 아닐 텐데 내가 어떻게 왕이 돼? 나 왕자도 아니고 말도 안 돼. 근데 이분은 선지자야. 말도 안 돼. 이게 어떻게 되지? 와, 그러니까 막 놀래면서 진짜 그럴까? 이분이 선지자가 거짓말할까? 근데 내가 어떻게 왕이 되지? 어, 막 이러고 이제 이러고 이러고 있겠죠. 그러면서 솔로몬에게서 뺏어서 열 지파를 너에게 준다. 그런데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여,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위해서 한 지파만 솔로몬에게 남겨준다. 다윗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삼 절에 계속 설명합니다. 시작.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솔로몬에게서 열 지파를 뺏어가지고 왜 너에게 주느냐? 그들이 나를 버렸다. 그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모압의 신, 암몬 자손의 신, 이방신을 경배했다. 그 아버지 다윗이 행하는 것과 같지 않았다. 내 길로 행하지 않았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일을 하지 않았고 내 법도와 내 율례를 지키지 않았다. 이게 다 똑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고 다윗이 행한 것처럼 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길로 가지 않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 그런데 여기 그들이라고 나와요. 그들. 솔로몬이 잘못했는데 솔로몬은 성전을 지은 사람이에요. 성전을 어마어마하게 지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너무너무 똑똑해. 하나님 말씀하실 때 솔로몬과 같이 지혜로운 사람은 그 앞에도 없고 뒤에도 없다. 인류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솔로몬이에요. 모든 사람이 볼 때 저 사람은 성전을 지은 사람, 지혜가 엄청난 사람, 그리고 총명하고 그리고 부귀가 따라오고 영광이 따라오고 가질 거 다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이방신을 섬겨. 그러면 백성들이 이방신을 섬기는 거를 따라갈까요? 안 따라갈까요? 아, 따라가지. 저렇게 똑똑한 사람이, 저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 성전까지 지은 사람이 이방신을 따르는 거 보니까 뭐가 있나 보다. 뭐가 있는 게 아니라 부인을 많이 얻어서 교만해져서 나는 괜찮아, 내가 넘어져, 내가 나는 괜찮아, 교만했다가 넘어진 거거든요. 백성들은 뭘 잘 모르니까 성전까지 지은 저 대단한 분이, 저렇게 지혜로운 분이 이방신을 섬겨? 그럼 나도 섬겨야지. 그들이 나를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보실 때는 솔로몬이 망가진 것도 안타깝고 화가 나시지만 그 많은 백성들을 끌고 갈 때 하나님은 얼마나 화가 나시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마음이 아프시겠죠? 아, 쉽게 예를 들어 드릴게요.
네.
목사가 중이 됐어. 아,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어? 그래가지고 많은 교인들이 절로 따라갔어. 아, 그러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죠.
안 되지요. 안 되지. 하나님 얼마나 안타까우시겠어요. 저게 자기만 망가진 게 아니라 그냥 왕창 망가뜨리니까 너무 하나님이 화가 나시죠. 그래가지고 열 지파를 뺏어가지고 내가 여로보암에게 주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런데 왜 열 지파만 뺏으시냐? 삼십사 절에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열 지파를 네게 줄 것이요.
다 같이 그러나 솔로몬이 너무너무 잘못했어요.
그러나
자기만 망가진 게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많은 백성을 넘어지게 했다 그 말이에요. 그렇지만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기 때문에 내가 다윗을 위해서 솔로몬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뺏지 않겠다. 그 아버지 보고 내가 솔로몬은 안 건드려. 그러니까 솔로몬은요, 지가 망가져서 지가 벌을 받아야 되는데 아버지 덕분에 완전 혜택 본 사람이에요. 아버지 때문에 여기 그러잖아요. 내가 그 아버지 보고 솔로몬 죽을 때까지는 안 건드려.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그의 아들 손에서, 솔로몬이 죽으면 그 아들 손에서 내가 열 지파를 뺏어가지고 그렇게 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줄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갖다가 지금 여로보암에게 다 알려주는 거예요. 네가 왜 왕이 되는지 알아? 솔로몬이 잘못해서 그래. 근데 솔로몬 왕 죽을 때까지는 안 쪼개져. 죽고 난 다음에 그 아들 때에 네가 왕이 될 거야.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다 해줄. 솔로몬이 잘못했는데 아버지 때문에 그렇게 혜택을 받는 거야. 이 설명을 다 해주면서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그러면서 네가, 이건 네가는 여로보암이에요. 여로보암아, 네가 만약에 내가 명령한, 하나님이 명령한, 선지자가 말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거죠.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을 하고 내 길로 행하고, 똑같은 말이고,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행하며, 똑같은 말이에요. 내 종 다윗이 한 것처럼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그렇게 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해서 그 집을 세워준 것처럼 내가 너를 위하여 너희 집안을 세워줄 거야. 그리고 이스라엘을 너에게 다 줄게.
네가 다윗과 같이 순종하고 잘하면 여로보암아, 내가 너에게 복을 부어줄게. 여로보암이란 사람은 그래서 왕이 될 수가 없는 사람이 진짜 왕이 됐어요. 왕 됐을 때 얼마나 놀랬을까. 진짜네? 나 왕이 됐네? 아, 그러면 이 말씀을 다 들었으니까 하나님을 순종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아, 해야지. 자기는 정말 자기가 왕이 된 것, 솔로몬 왕이 죽고 나서 그 아들 때의 나라가 쪼개진 걸 자기가 다 보고 자기가 왕이 됐잖아요. 아, 그럼 네가 똑바로 하면 내가 너 다윗이 복을 준 것처럼 받은 것처럼 너 복 줄게. 그 말씀까지 들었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왕이 된 다음에 금송아지를 크게 두, 두 개를 만들어요. 하나는 베델에 놓고 하나는 단에 놓고 단에 놓고, 이게 하나님이야. 이분이 하나님이야. 이분을 열심히 섬기라고 우상을 섬기게 합니다. 왜냐하면 여로보암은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으니까 이제 자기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예배를 드리러 갔다가 아, 그 유다 지파로 넘어갈까 봐, 넘어가가지고 혹시 자기를 추방시킬까 봐, 반란을 일으킬까 봐 겁이 나가지고 예루살렘을 못 가게 하려고 그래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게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여로보암은 잘못된 길을 갑니다. 하여튼 이런 말을 다 해줬거든요. 아, 다 그렇게 해줬는데 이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오늘 본문에 다시 그 우리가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을 잠깐 보면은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아, 우리 아버지가 채찍으로 했냐? 나는 전갈로 하겠다. 아, 그렇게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않은 이 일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다. 그래서 아, 르호보암 왕 때 나라가 쪼개지려고 그렇게 하나님이 그 말을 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을 한 결과의 반응이 십육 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온 이스라엘은 화가 났어요. 아니, 자기들이 자기 아버지 왕을 열심히 섬겨가지고 성전 건축하고 궁전 건축하고 그냥 공사 엄청나게 많이 하고 토목공사하고 그렇게 수고 많이 했는데 조금 우리 좀 일 좀 돌보게 해달라고 해놨는데 그거 안 된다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이제 백성들이 화가 나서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제 네 백성 안에 다윗의 후손이니까 다윗이 시조예요. 다윗 아들이 솔로몬, 그 아들이 르호보암이니까 이제 우리 안 해. 우린 네 백성 안 해. 그 말이에요. 이새의 아들에게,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거든요. 근데 이분이 품행이 좀 좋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다윗을 욕할 때 이새의 아들이라고 욕합니다. 이새의 아들에게 받을 유산이 어딨냐? 아유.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아, 너희 장막으로 돌아가라. 임금 말 듣지 말어. 우리 마음대로 해. 우린 돌아간다. 가서 우리 집 관리하고 이제는 너네들 불러도 우리는 안 와. 간다. 다윗이요. 다윗의 이제 손자니까 그 집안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네 집이나 돌봐라. 너희들끼리 놀아라. 우린 간다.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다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을 하고 돌아가니까 르호보암이 급했죠. 어? 다 집에 가네? 내 말 안 듣고? 아버지 때는 상상도 못하던 일이에요. 아버지 때는 무조건 명령하면 들었는데 자기 때는 와가지고 지금 백성들 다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십팔 절에 이렇게 조치를 취합니다. 시작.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르호보암 왕이 백성들이 다 돌아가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감독관을 보냈어요. 감독관 말 들으면 듣겠지. 그래가지고 이제 감독관을 불러가지고 너가 좀 어떻게 해봐. 그래가지고 리더들끼리 모여서 회의하게 하려고 그래서 그렇게 대표를 파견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용부 장관에 해당되는 아도람이 갔지요. 갔더니 이스라엘이 돌로 쳐 죽인 거예요. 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진 거예요. 자기 아버지 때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 그래가지고 르호보암 왕이 놀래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도망쳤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해서 오늘까지 이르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십 절 말씀 계속 보죠. 시작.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칭하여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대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그래서 여로보암이 열 지파의 왕이 되어서 북왕국 이스라엘을 만들게 되고, 남왕국 그렇게 유다 지파는 르호보암이 한 지파만 다스리게 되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둘로 쪼개, 쪼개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지요. 아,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 교훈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어리석은 르호보암, 진짜 바보 같은 말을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바보 같은 말을 했을까? 그거는 솔로몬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르호보암이 자기가 물론 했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가 쪼개진 거죠. 다윗은 하나님을 순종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순종했더니 다윗은 엄청난 복을 받았어요. 자기만 복을 받은 게 아니라 솔로몬까지 복을 받았어요. 솔로몬도 혜택을 받았어요. 솔로몬은 자기가 잘못해서 심판을 받아야 돼요. 자기가 벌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내가 그 아버지 때문에 쟤는 죽을 때까지 봐준다. 그래서 솔로몬이 얻어맞아야 되는데 그 아버지 때문에 솔로몬은 완전 혜택 본 거예요. 솔로몬, 여로보암 다 잘못된 길을 갔어요. 솔로몬은 그 아버지가 어떤 삶을 사는지 잘 봤어요. 근데 이 사람이 망가졌어요. 불순종의 길을 갔어요.
주님의영광교회 예배 장소와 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일 예배와 금요 예배는 글로리 비전 센터에서, 수요일에는 호프 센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장소는 천팔백일 South Grand Avenue, 워싱턴과 그랜드가 만나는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는 일 부 여덟 시에 전통 예배로 드려지고 있으며 이 부 예배는 열 시 삼십 분에 영광 예배로, 이십 대와 삼십 대 청년들의 젊음 예배가 오후 한 시에 삼 부 예배로 드리게 되며, 한편 영어권 이엠 예배는 오후 한 시에 호프센터 이 층 하이웨이에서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이며 새벽 예배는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오전 여섯 시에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의영광교회 전화번호는 이일삼 칠사구 사천오백 번입니다. 그리고 저희 웹사이트 주소는 더블유 더블유 닷 지씨제이씨 닷 오알지로 들어가셔서 교회에 대한 자세한 소식과 주일 설교 및 라이브 예배 실황을 보실 수 있으며 온라인 헌금을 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교회 웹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님의영광교회 설교 말씀에 참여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